연말 모임, 신년 모임, 잦은 술자리로 인해서 다시 돼지가 됐다. 89.7. 내 자신이 한심했다. 하루가 지나고 둘째 날 아침이 됐는데 일어나자마자 드는 생각은 배고팠다. 자면서 기름진 음식을 엄청 많이 먹는 꿈을 꿨다. 꿈이었는데도 불안했다. 일어나자마자 양파 껍질물을 1리터나 원샷했다. 기름기가 싹 사라지는 느낌이었다. 그리고 다시 몸무게를 쟀다. 88.4kg. 단식으로 인해서 예민해져 있다 보니까 면도도 안 하고 씻지도 않고 그냥 바로 출근했다.
오늘 내가 가서 일할 곳은 일반 가정집이다. 전화 통화 중에 가정집 아주머니가 엄청 싸가지 없었다. 그래도 먹고 살아야 하니 예 알겠습니다 하고 가는 중이다. 오늘 오전에만 먹을 물의 양인데 대략 3리터 정도 된다. 물을 항상 조금씩 자주 마신다. 그래서 내 옆자리에는 항상 물이 있다. 아파트 단지에 들어서자마자 드는 생각은 아, 나도 아파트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었다. 주차 걱정 없는 지하 주차장이 아주 넓은 아파트였다. 차를 세우고 연장을 가지고 올라가기 전에 먼저 상태를 보기 위해서 몸만 올라갔다. 현관문에서부터는 촬영을 하지 말아달라고 해서 촬영을 못했다.
어디로 찍어?
가만히 있어. 그냥 다 됐어요. 평상시에는 계단을 이용하는데 몸에 너무 힘이 없어서 18층까지 엘리베이터로 갔다.
갑방 가시죠.
3시간 정도 전기 상태를 다 봐주고 잘 고쳐주고 나왔다. 오늘처럼 싸가지 없는 고객은 수리비를 더 많이 받고 싶다. 오늘의 일정은 없다. 오전에 물을 다 먹고 오후에 먹을 물을 정수기에서 다 받았다. 오후가 되면 수염이 다시 파랗게 올라온다. 먹는 게 없어도 수염은 잘 자란다. 계속 입이 바짝바짝 말랐다. 아무것도 먹지 않아서 몸에 힘도 없었지만 너무 예민해져 있는 상태였다. 조금씩 자주 계속 물만 먹었다. 어느새 또 두 병을 비웠다.
네, 됐습니다.
딸내미가 들어올 때 오뎅 소세지를 먹고 싶다고 해서
안 눌려도 찍어진가 보죠?
시장에 왔다.
네, 지금 켜져 있어요.
아, 켜져 있습니다.
집어먹고 싶은 생각이 굴뚝 같았다. 내가 먹을 레몬도 샀다. 이걸로 레몬 물을 만들어 먹을 것이다.
여기 가게 이름이 뭐죠? 가게 이름. 가게 이름.
마트보다 시장이 싸다. 정말 먹고 싶은 과일이 너무 예쁘게 진열되어 있었다. 그 중에 가장 먹고 싶은 과일은 딸기였다. 단식이 끝나면, 이 영상이 끝나면 딸기 실컷 먹을 거다. 현미쌀도 6,000원어치 샀다. 단식이 끝나면 발아 현미밥을 해먹을 것이다. 장을 보고 집에 가는 길에도 항상 손에 물을 들고 다닌다. 먹을 수 있는 게 물밖에 없다 보니 5분 간격으로 물을 마셨다. 걸어가는 순간에도 배가 너무 고팠다. 그치만 나 자신과의 약속을 지키고 싶었다. 어느새 오후에도 3리터를 다 비웠다. 퇴근하고 오자마자 몸무게를 쟀는데 86.2. 그래도 오늘 하루도 잘 지키며 잘 버텼다.